네, 안녕하세요. 민서김입니다. 네, 저번 주에는 라바젤리를 만들었으니 오늘은 어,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그 전에 랩핑지를 깔고 하려 했는데 그냥 랩핑지 치우고 하려고 그 랩핑지를 놓으니까 음, 놓고 나서 하다가 엎, 엎질릴 수도 있고 그 어, 엎질르는 건 상관없는데 어, 뭐라 해야 되지? 아, 어쨌든 그런 면이 있네요. 근데 오, 오늘은 어쨌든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거예요. 음, 일단 준비물은 어, 베이킹소다, 그리고 하비클레이, 섞을 통, 음, 그리고 섞을 것, 음, 물, 아모스 물풀. 원래 착불 필요한데 제가 지금 착불을 다 써버렸어요. 이게 지금 착불을 다 써버려서 없어요, 없어. 써버려서 그냥 아모스 물풀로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요. 네. 어쨌든 이제 해볼 건데요. 음, 아, 맞다. 어, 그 하비폼 그 건져낼 때 쓸 거예요. 일단 먼저 어, 물을, 어, 물을 한 이십 분에 한, 음, 네 숟가락 정도 푸, 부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아, 한 숟가락 더. 한 숟갈만 더. 네, 됐네요. 한 대충 이 정도 놓아주신 다음에 이곳에, 어, 하비폼을 우려내 주어야 돼요. 음, 색깔 있는 게 예쁘긴 한데, 어, 그냥 하얀 색깔로 제가 오늘 샀네요. 원래 빨간 색깔이랑 노란 색깔 있었는데 제가 방송 안 찍고 그냥 만들다가 다 써버렸거든요. 어쨌든 한, 어, 일단 이 정도 넣어주고 잘 안, 너무 끈적거려.
어? 어. 네, 죄송합니다. 어, 갑자기 튀겨가지고 휴대폰이 떨어졌네요. 아, 맞다. 어, 떨어지고 나서 닦을 거 하나 물티슈 준비해주세요. 물 없는 물티슈. 그러니까 대충 말린 물티슈라 할 수 있죠. 제가 맨날 많이 떨어뜨려가지고 물티슈를 맨날 갖고 다니거든요. 말린 거. 한 요 정도 해주신 다음에 음, 제가 아까 보여드린 주걱 같은 거 갖고 계속 우려줘야 돼요. 좀 우려주는 것도 힘들긴 한데 귀찮다. <laughs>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음, 음. 이건 내 운명이야. 허허. 근데 일단 음, 지금부터 다시 네, 해볼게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얘 좀 더 쯤에서. 네, 우려줍니다. 아, 아 맞다. 이거 하비폼이나 아이폼도 되고 퍼니폼도 가능합니다. 제가 지금 음, 민, 아니에요. 구독자가 일단 먼저 이십 명이 넘으면은 이벤트 하나 열 거예요. 그곳에서 한 분을 추첨을 할 건데 그거 할 거면은 제가 어, 공지사항 같은 걸 열 거예요. 그러면은 어, 그것을 꼭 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그 아래다가 댓글을 다셔, 달으셔야지만 어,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. 구독자여도 무조건 댓글을 달으셔야 돼요. 구독자가 아닌 분은 제가 추첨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어, 되도록이면 어, 구독자, 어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이 액체괴물을 만드는 곳에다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<gasps> 깜짝아. 발에서 또 소리 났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뚜두둑거리는 걸 좋아해서. 더욱더.
네, 한 요 정도면 되고요. 음, 한 요 정도면 되고, 이거는 걸려줘야 돼요. 아까 그걸로 쓸라 했더니 그냥 이 주걱도 될 것 같아서 이걸로 할게요. 음, 제가 원래 어, 다른 님과 며칠 전에 방송 하나를 찍었는데 아직 못 올렸어요. 이제부터 어, 세 명이서 같이 찍기로 한 게 있는데 그게 지금 저희가 <laughs> 올릴지 말지 생각 중이거든요. 음, 한 대충 이 정도 걸려주셨으면 음, 여기에다가 물풀을 넣어주어야 돼요. 물풀, 아모스 물풀을 넣어줍니다. 이, oh my god! 한 요 정도면 됐고요. 음, 제가, 음, 동영상을 얼마 만에 찍는 거지? 이게 좋은 풀 빼고는 전부 다 돼요. 물풀 같은 경우는. 어, 착풀은 일단 먼저 돼요. 착풀이랑 아모스 물풀은 일단 먼저 되긴 하는데, 어, 그 다음에 좋은 풀 빼고는 전부 다 될 확률이 높아요. 좋은 풀은 그냥 여름 데다 놓으면은 그냥 소다 때문에 녹더라고요. 한 좀만 더 넣어줘야 되겠어요. 됐어. 으악. 화면이 어둡죠? 어둠, 안 어둡나?
한 요 정도 이렇게, 음, 이런 식으로 계속 위로 계속 이렇게 하면 위로 계속 뜨는, 계속 막 줄처럼 막 그런 것이 있다고 치면은, 어, 이때 베이킹소다를 넣어주어야 돼요. 음, 베이킹소다를 넣어주는데, 음, 너무 많이 넣지도 않고 너무 적게 넣지도 않아요. 근데 제가 이거 지금, 음, 오늘 산 거여서 깜빡하고 안 뜯었네요. 지금 뜯기 시작했어요. 아이고야. 으씨, 뜯었네요. 너무 단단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, 일단 베이킹소다를 왜 이렇게 돼 있니? 어, 그냥 어딘가 있다가 조금, 음, 됐어. 한 요 정도? 일단 먼저 넣어줍니다. 왜냐면은 나누어서 넣어줘야 돼요. 더 넣어줍니다. 왜냐면, 어, 너무 많이 넣었어. 이거 너무 많이 넣어줘도 안 되고 너무 적게 넣어줘도 안 되거든요. 한 요 정도만 넣어주고 그만 넣어주어야 돼요. 이제 계속 섞어줍니다. 이제 점점 돼가고 있네요. 네, 이제 또 여기다가 소다를 좀 섞어준 다음, 아, 베이킹소다를 조금 섞어준 다음에, 음, 아모스밀크를 좀 넣어줘야 돼요. 음, 출처가, 어, 어디였지? 죄송합니다. 까먹었네요.
손가락에 묻었어. 좀 더 섞어, 섞어. 점점 돼가고 있네요. 이렇게 계속 섞어줍니다. 이 계속 떨어져. 오월달이어가지고 상당히 많이 쉬어서 많이 방송 찍게 되네요. 어, 제가 더 찍은 방송이 있긴 한데 전부 다 뭐 하다가 초기화서, 초기화가 돼가지고 사라졌어요. 음, 돼가고 있네요. 음, 여기에다가 점점 더 섞어주면은 되겠어요. 오, 죄송합니다. 네, 좀 섞다 보니 한 이 정도 됐네요. 더 섞으면 되긴 하는데 일단 그렇게 많이 묻진 않아요, 손에. 음, 하뷰, 푸셔. <laughs> 아, 재밌어, 재밌어. 일단 손에 그렇게 많이 묻지가 않고요. 손에 그렇게 많이 안 묻어요. 어, 그리고 음, 제가 광자는 따로 보여드릴게요. 어쨌든 손에 어, 조금 묻긴 한데 그렇게 많이 안 묻어요. 손으로 저어버려. 이때 동안 어, 민서김의 어, 민서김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